안녕하세요. 이 유튜브 운영하고 있는 팡샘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서 항상 철학 전공자가 아니고 특수교육 전공자이기 때문에 비록 특수교육 철학으로 박사학위를 받긴 했어도 사실 너무 어설프고 부족한 점이 많아서 영상을 올릴 때면 그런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철학적으로 조금 엄밀해야 되고 철학적으로 좀 정확해야 되고 틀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에 항상 좀 그 원전이나 아니면은 그 원전에 대한 어떤 주해서들, 그냥 해설서들을 주로 좀 그대로 소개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어서 하다 보니까 이게 선생님들이 잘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겠고, 저는 나름 틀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제 그러지 말고 좀 틀려도 괜찮으니까 제가 교실 속에서 느꼈던 것들, 그 다음에 교실 속에서 현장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느꼈던 내용들을 그냥 그대로 전해드리고 제가 이해한 한도 내에서 부족하지만 철학적으로 한번 풀어내자라는 생각을 갖고 이 유튜브도 시작을 했고 영상을 시작해서요. 그냥 제가 이번 코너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사실 메를로 퐁띠 이야기를 가지고 제가 영상을 어설프지만 만들었는데, 그걸 사실 제가 다시 이야기를 제 이야기로 풀어내면 그런 것 같아요. 전통 서양 철학의 가장 큰 문제점이 이분법적 사고잖아요. 이성과 감성, 남과 여, 그다음에 특히 이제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정신과 물질, 이렇게 다 이분법적 사유를 하는데, 이분법적 사유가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모든 문제들이 이러한 이분법적 사고에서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신과 물질을 나누고, 그래서 정신과 신체를 나누잖아요. 그래서 이 신체, 이 몸은 사실 정신에 종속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모든 이성적인 작용들은 정신에서 일어나고, 그 몸은 단지 하나의 객체로서 대상으로서만 생각을 했던 게 전통 철학이었다면, 그러다 보니 몸은 사실 어떤 주체적인 입장이 못 되고 하나의 단순히 대상으로 생각이 됐었는데, 메를로 퐁띠가 이러한 사상을 깨고 몸을 하나의 주체의 위치에 놓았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런 철학자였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 그러니까 메를로 퐁띠는 이러한 이분법적 해체를 단순히 이제 정신과 신체의 문제만에 국한되지 않고, 나와 타자의 관계도 이분법적인 해체를 하고자 해요. 그 개념이 이제 살로 나오는 것 같고, 그 살이란 개념을 통해서 상호 주체성이라고 해서 나도 주체고 타자도 주체인 거죠. 이 개념을 가지고 이분법적인 일단 해체를 하는 게 메를로 퐁띠의 가장 중심적인 사상이고, 그래서 몸에서 살로의 어떤 이동이라는, 그쵸, 전기 철학의 지각의 현상에서 이야기했던 것들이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어떤 그 후기 저작으로 갈수록 그 철학에서 보여지는 게 이런 사상인 것 같고요. 이 이제 과정에서 나오는 게 체현의 의미 또는 체화, 뭐 때로는 육화라고도 쓰긴 하는데, 그 체화, 이 체화에 대한 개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때 그 특히 장애를 이해를 할 때 이 체현의 개념, 그 내 살인 몸이, 몸인 살이 어떤 그 상대의 그 객체의 대상을 인식하고 경험하는 데 있어서 이성적인 정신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을 통해서 받아들이는 이 상황을 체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체현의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장애에서 특히 아니면 특수교육 대상 우리 학생들에서 공간과 시간에 따라서 그 사물적인 상대의 어떤 타자, 객체를 내가 받아들이는데 단순히 이성적인 상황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나의 몸의 현 상황에서 상태에서 그걸 상대를 받아들이고 그걸 인지하고 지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그 나름대로의 어떤 고유성을 가지고 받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그 아이 대상, 아이 장애를 갖고 있거나 특수교육 대상자인 이 아이에 대해서 그 고유한 그 아이의 몸에서 받아들이는 것들을 저희가 인지하고 지각을 해야 되는 거죠. 인식을 해야 되는 게 바로 그 메를로 퐁띠가 주는 굉장히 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제가 사실 요 철학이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서울 정민학교하고 삼육재활학교에 그리고 그다음에 순회학급에서의 어떤 경험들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메를로 퐁띠의 사상을 제가 좋아하게 된 계기는, 왜냐면은 이제 주로 순회학급이나 서울 정민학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뇌성마비 사지, 그러니까 뇌병변 장애를 가지고 있고 주로 경직형 사지마비 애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특수휠체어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아이들 이렇게 이제 수업을 아이들한테 수업 시작하자 그러면은 한 7, 8명 되는 <laughs> 아이들이 저를 이렇게 쳐다봐요. 제가 그 특수학교 있을 때만 해도 7, 8명 이상 됐거든요. 근데 쳐다보는데 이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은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고개 숙이고 있고 그냥 쳐다보던 아이들 한 두세 명 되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두세 명 되는 아이들이 자 공부하자 그러면은 고개를 이렇게 들고 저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도대체 저 선생님이 나한테 뭐를 해주려고 그러지? 그런 <laughs> 눈빛을 보내요. 어떤 친구들은 그냥 막 고개도 잘 못 가누면서 그러고 있고.
사실 그런 그 앞에 섰을 때 하나의 그 부담감이 있죠. 아이들한테 내가 얘들을 뭘 <laughs> 해줘야 되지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었는데, 사실 이제 교육 경력이 쌓이고 아이들과 생활을 하면서 그 아이들의 고유한 특성들을 저희가 파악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정말로 이 아이들하고 저와의 교감이 생겨요. 교감이 생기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보여요. 그 변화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아마 그 경험을 하게 되면 그 쾌감도 말을 이루 못하죠. 말로 못할 정도의 큰 쾌감을 느끼는데, 이 아이들의 변화가 사실은 아주 조그맣지만 그 아이가 저한테 이렇게 보내는 그 신호를 잘 포착을 하면, 아, 이 아이의 그 본래적인 존재적인 의미가 여기 있구나라는 생각을 들 때가 정말로 있어요. 그게 단순히 내가 그 아이들한테 교육적인 조치를 제대로 하고 이런 것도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것보다는 아이가 갖고 있는 본래 그 존재로서의 의미들이 있고 거기에서 저한테 보내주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과학적으로 어떻다라고 제가 증명은 못하겠지만 아무튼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교실 상황에서 아이들한테 교수를 할 때 사실 교수 방법의 대부분들이 어떤 증거 기반 실세잖아요. 어쨌든 그 다음에 아니면은 문제 행동이 있는 경우에는 긍정적 행동 지원도 하고, 그래서 아이들의 변화를 보이는 사실을 증거 기반 교수나 이 응용 행동 분석을 기반으로 한 긍정적 행동 지원이나가 굉장히 효과적이죠. 그건 당연한 거고, 그만큼 오랜 동안의 어떤 과학적, 실증 과학적 그 실험을 토대로 한 거기 때문에 검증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그게 효과적인 건 사실이에요. 사실이고 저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하지만 아이들하고 사실 교실에서 수업을 하다 보면 제가 반드시 그렇게 과학적이고 전문적인 교사는 아니에요. 아이들과 어떤 그 교감과 교류를 통해서 그다음에 아이에 대한 존재적인 의미를 제가 부여를 하고 그 아이도 나한테 뭔가를 줄 때 이게 정말로 교육적인 효과가 나타나지, 그냥 단순히 내가 아이들한테 교사로서의 어떤 권위와 위엄을 가지고 전문성을 가지고 접근한다고 그 아이의 변화가 일어났던 것 같지는 않아요. 오히려 더 성숙되고 성장된 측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단계를 거치면서 아이들이 저한테 준 것들이 많이 있었지, 그 효과를 준 것들이 많이 있었지, 제가 어떤 과학적인 교수로 통해서 내가 얘한테 좀 의미 있는 변화와 진보를 가져왔다라는 경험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특히 중증 장애 아이일수록요. 그래서 사실은 메를로 퐁띠의 이 사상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사실 그 현상학, 후설의 현상학이나 그 이제 하이데거의 현상학 같은 경우는 그 사실 충분히 그 이해는 가겠는데 좀 모호하지만 이해를 할 수 있는 측면이 있지만 사실 그렇게까지 와닿지는 않아요. 와닿지는 않는데 이 그 메를로 퐁띠의 이 몸의 현상학이라는 부분들은 굉장히 읽으면 읽을수록 와닿는 부분들이 많이 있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히 순회학급이나 아니면은 그 중도 중복, 예, 중증 장애, 지체장애 아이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다 보면 굉장히 메를로 퐁띠의 그 몸 도식이나 뭐 육화된 의식이나 신체 조망점 이런 내용들은 굉장히 이렇게 그렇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어떻든 몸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특히 실증주의에 실증과학과 요즘에는 신경과학이 아주 유행을 하잖아요. 그 신경과학이 사실은 인식론적 측면에서는 대부분 신경과학의 어떤 연구 성과들을 가지고 다 증명도 하고 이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실증과학에서의 어떤 몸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크잖아요. 우리 아이들도 중증일수록 어떤 뭐 감각통합이나 감통이나 이쪽에서도 더 의미 있는 치료도 나오고 교수법도 나오고 이러니까 어떻든 실증과학에서는 그 뇌과학에서 뇌를 중심으로 뇌 중심주의적인 사고를 하고 있고 어떻든 몸을 중시하는데 이 철학에서 그 메를로 퐁띠가 그 몸 철학을 통해서 몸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몸의 어떤 그 상호 주체성, 그 다음에 그 속에서 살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그 내 몸이 주체적으로 세상을 받아들이는 어떤, 그리고 교감을 하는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중증장애 교육에서는 사실 메를로 퐁띠가 제시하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뇌과학이 나중에 이제 신경과학을 뇌과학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신경과학이 발달하면서 신경철학이 역시 발달하고 있는데, 그 신경철학도 이제 보통은 뭐 일원론, 이원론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체화주의가 나오는데, 그 체화주의가 사실은 이제 이 메를로 퐁띠의 그 몸 철학에서 어떤 영향을 받은 것들이 있어서 나중에 제가 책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예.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그 몸 철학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특수교육에서는. 그래서 이거에 관한 논문이 재미있는 논문을 제가 그 앞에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는데 중부대학교 김혜리 교수님이 쓴 논문들인데 세 편 읽어보시면 좋고요. 제가 정말로 재미있게 읽었었던 것 논문 내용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이 미적 체험이라는 내용인데요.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바람을 느낄 때 몸을 좌우로 흔드는 신체의 움직임, 음악이 흐를 때 새어나오는 나지막한 숨소리, 메트로놈 소리의 리듬에 맞춰 책상 위 연필을 두드리는 행동, 홀로 방 안에 앉아서 무작위로 낙서된 방바닥, 시끄러운 교실에서 구겨진 종이, 이들 모두가 대상과 세계를 중도중복장애 학생이 자신의 몸매를 통해 여과 없이 투영하여 지각함과 동시에 다시 자신의 몸을 통해 그 세계를 나름으로 표현하고 있는 사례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 구절을 보고 아, 맞아, 그랬었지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그 아이들하고 그 교육을 할 때 사실 그 우쿨렐레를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아이들이 반응이 없으니까 반응을 이끌어내려면 제가 앞에서 쇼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laughs> 우쿨렐레를 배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이들이 전부 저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 아이들한테 뭔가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 시도를 뭘로 할까 생각을 하다가 아, 우쿨렐레를 가지고 아이들하고 이 노래를 하면서 시작을 하면 좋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우쿨렐레를 배웠어요. 왜냐면 발도르프 교육에서 보면은 라이어를 가지고 아이들하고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그 아이들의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의 도구로, 악기로 라이어를 사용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라이어를 할 수는 없으니까 그 우쿨렐레가 참 좋은 악기 같아요. 그래서 그 우쿨렐레를 같이 딱 들고 있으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눈이 반짝반짝해지고 우리 선생님이 오늘 뭐를 해줄까라고 아이들이 쳐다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우쿨렐레를 가지고 이렇게 노래를 하다 보면 물론 이제 따라하는 아이도 있고 그 대부분 따라하지 않고 그냥 고개 숙이고 이러고 있는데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아이들하고 하다 보니까 <laughs> 어느 날 보니까 우리 반 아이 중에 하나가 진짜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그 이제 특수휠체어에 앉아 있으면 앞에 이렇게 판이 있잖아요. 트레이 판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딱딱딱딱 하고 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laughs> 제가 노래를 할 시점이 되면 이 아이가 쳐요. 이게 사실 한 1년 가까이 되니까 이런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아이가 처음에는 전혀 반응을 안 하고 내가 노래를 해줄 때, 우쿨렐레를 칠 때 그냥 반항하는 고개만 숙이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아, 내가 이제 자, 선생님하고 노래하자라고 했을 때 우쿨렐레를 소리가 들릴 때 반응을 하는 거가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런 경험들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정말로 아이들이 숨소리마저도 그러긴 해요. 아이들이 숨을 쉬는 게 사실 뇌성마비 아이들 같은 경우 그렇게 호흡이 불안정해서 막 넘어가는 아이들도 <laughs> 있잖아요. 예, 사실 그런 아이들도 있는데 이 아이들이 숨이 사실은 숨소리가 어떻게 보면 길어지기도 하고 짧아지기도 하는 것들이 직접 정말로 같이 호흡을 해야 느끼는 거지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김혜리 교수님이 그 교수 방법에서 얘기했을 때 뭐 신체적 조망점이나 미적 체험이나 이런 어떤 그 중도 중복장애 교육을 위한 하나의 철학적 기초로 삼고 그걸 메를로 퐁띠의 사상에서 가져왔다는 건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중도 중복장애 학생일수록 사실은 행동주의적인 시각에서 보면 해줄 게 없거든요. 반응도 없고, 그런데 이 아이들한테 내가 교육을 할 때 무슨 교육을 해야 되나라고 고민을 할 때 정말로 큰 교육의 어떤 시사점을 주는 게 메를로 퐁띠의 교육 그 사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메를로 퐁띠의 사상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어설프지만 팡샘의 교육 교실 속 철학 이야기를 첫 편을 이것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